총회 이름으로 기도운동을 결정했다는 것은 역사적인 일입니다. 200년이 넘어가는 미얀마의 한 총회, 침례교단 총회장님이 저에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교단이 기도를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 상상할 수 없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선교지에서. 그로부터 그 나라가 군대 속에 들어가게 됐고, 미얀마는 말할 수 없는 고난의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때 그 미얀마의 200여 명의 목사님들과 함께 창문을 열어놓고 뜨겁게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3일간 아무 일도 없었고, 그로부터 미얀마의 기도운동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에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하나님 이게 웬일입니까? 이것은 이미 한국교회가 살았다는 이야기고, 오늘 우리 총회장님을 통해서, 총회 총무님을 통해서, 총회 임원님들을 통해서 총회 이름으로 기도회를 결정했습니다. 이미 1년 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 나라는 이미 망하지 않습니다. 이 나라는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미 우리 교단은 작년부터, 그 이전부터 기도가 시작됐지만은 공식적으로 시작이 됐고요. 1년 내내 제가 전국교회를 다니면서 확실하게 제 눈으로 본 것은 가장 건강한 교단이라는 겁니다. 가장 훌륭한 지도자들이 너무나 많이 계시다는 거예요. 건강한 교회가 지역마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 이 힘을 모아서 불과 2, 3년 사이에 한국교회를 이끌어갈 걸 믿습니다. 그리고 미국 교회를 도와야 되고 영국 교회, 프랑스 교회를 살려야 합니다. 이것이 이 기도회에 하나님의 우리들을 이끌어가고 있는 큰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짧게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놔두고 우셨는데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누가복음 19장 46절 말씀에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는데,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고 하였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고 장사하는 집이 되었고 강도의 굴혈이 되었다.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제가 기도의 사명을 받으면서 하나님, 이 장로교단에서 기도하는 교회의 모델은 무엇입니까? 우리 선배님들이 수없이 많이 기도했는데 우리는 이 생명같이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고 말씀을 생명같이 던지고 가는데 이 기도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합니까? 여러분, 기도는 말씀을 찾아내는 역할이고, 기도는 말씀을 말씀되게 하는 능력이고, 기도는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정말 이미 이 교단은 생명같이 어떤 목사님이라 하지 않고 모든 목사님들이 무조건 말씀을 자기 생명같이 여기고 있는 이 교단에 원동력, 발전소가 가동이 되기 시작했다. 그것도 전국적으로. 특별히 올해 들어서는 각 노회마다 160개 이상의 지역을 대표하는 노회에서 기도 발전소가 가동이 되게 됐다. 할렐루야. 이거는 정말 국가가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 교단에 위임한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때가 온 것입니다. 수많은 목사님, 수많은 장로님, 수많은 권사님들이 울며 기도하던 그 기도가 드디어 이 교단, 말씀을 생명같이 여기는, 말씀이 말씀되게 하는 원하는 이 교단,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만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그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있는 수많은 성도와 교회가 이제 이 일을 시작한 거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의 소원은 작은 것이었습니다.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되었으면 좋겠다. 예수님의 소원은 많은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한국교회 대부흥은 가능합니다. 미친 사람이 아니에요. 왜? 지금 이런 코로나19 시대에 한국교회 대부흥이 다시 온다고 말하는 목사는 미친 게 아니에요. 그는 코로나19 너머에 하나님의 비전을 본 것이고, 코로나19가 오기 전부터 그는 예언적으로 그 마음속에 받은 것이고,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면 한국교회는 어떠한 재앙에서도 살아납니다. 여러분, 북한 교회가 살아날 거라고 믿습니까? 동일한 맥락이죠. 두 번째로. 그래서 예수님의 소원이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는데, 기도 운동을 결정하시는 총회장님과 총회 총무님, 총회 임원 여러분, 정말 오늘 여기 오신 노회장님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고 특별한 우리 교단을 택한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씀을 붙들고 있지만 기도하지 않으면 말씀을 잃어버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말씀이 사라져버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마귀가 말씀을 뺏어 먹어버려요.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죠. 할렐루야.
두 번째로 드디어 예수님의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사도행전 1장 13절, 14절, 15절에서 최초의 교회 모습, 예수님이 그토록 원했던 교회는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되길 원한다고 했는데 드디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120명이 다락방에 들어가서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도를 붙들고 싸웠습니다. 성경에 이것이 교회의 원형이다라고 말하진 않지만 바로 그들이 10일 동안에 120명이 기도와 싸우고 싸우고 싸우면서 하나님의 성령이 그곳에 임재하면서 그것은 최초의 교회라는 이름, church라는 이름, New Church가 시작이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교회의 total ministry, 총체적 목회를 추구하는 가운데서 목사님들마다 우선순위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사도행전의 사도들은 두 가지를 우선순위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 외에 우리는 하지 않겠다. 할렐루야. 이것이 원형이고 그것이 교회가 무너질 수 없는 길이고 그것이 바로 교회가 민족의 생명의 길이고 교회가 세계 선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도하는 교회. 그 교회는 재앙을 뚫고 일어납니다. 재앙에서 민족을 살립니다. 재앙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그들에게 보여줍니다. 백성들 앞에 구원의 길을 보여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 부자들 재벌이 다 저쪽에 가 있어요. 그러나 초라한 기도자 엘리야가 무릎 꿇은 그 자리에 하나님이 불러 나타나서 바로 이것이 우리 민족이 살 길이라고 보여준 기도자 엘리야를 기억하십시오. 오늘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이 서대문 교회를 통해서, 우리 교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나라 통치자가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생명의 일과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보여주시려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적인 최초 교회 모습은 무엇입니까? 성령이 임할 때까지 오로지 기도에 전념하는 모습. 기도는 싸우는 것입니다. 처절하게 싸우는 것입니다. 왜? 내가 목사는 되었지만 내가 기도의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내가 안수받고 목사는 되었지만 내가 기도가 뭔지를 몰랐습니다. 영적인 것이 뭔지를 몰랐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린다고 하는데 그것이 뭔지를 몰랐습니다. 내가 목회하는데 하나님 자산이 무엇입니까? 내가 내 말씀으로 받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말씀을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받았는데 말씀을 성취할 능력이 없습니다. 또다시 대학원 공부 하나 더 해야 됩니까? 박사과정 하나 더 해야 됩니까? 영어를 더 해야 됩니까? 독일어를 더 해야 됩니까? 수많은 동료 목사님들이 이런 동일한 시간들을 허비하고 있는 때에 성령이 갑자기 망하게 하신 목사님, 망하게 한 이유도 모르고 난 실패한 목사라고 했지만 그 목사님은 그러고도 3년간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상황이 됐는데 바로 그것이 기도훈련을 받은 것이고, 그 죽자 살자 3년간 기도훈련하다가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임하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살아있는 목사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은혜로운 동행 기도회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연단과 고난에서 기도로 살아난 목사님들 한 명 한 명이 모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이제는 되었다. 너희 교단이 한국교회 살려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세 번째, 제단의 불을 끄지 말라. 여러분, 제가 작년에 전국을 다녀보니까요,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없어요. 기도하지 않는 목사님은 안 계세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기도하다가 여유가 생기면 기도가 끊어집니다. 목사님 등산 좀 가죠? 목사님 뭐 하시죠? 교회의 기도를 가로막는 사람은 교회의 기도불을 끄는 것입니다. 레위기 6장 13절 말씀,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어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막을 주었는데 저는 어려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성막이라는 거는 사막에서 광야 생활할 때 주셨는데 아마 예배를 한 세 번 정도 대체적으로 절기 때 하는 거겠지. 유월절, 초막절, 추수감사절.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제단에 불을 끄지 말라고 한 것은 1년에 3번 특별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번제 중에 상번제라고 들으셨죠? 상번제. 일상적으로 드리는 번제. 하루에 2번을 드리는 번제. 저녁에 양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양이 다음날 아침까지 불이 가도록 불을 피워놓는 거예요. 아침 되면 또 다른 양을 잡아가지고 또 다른 예배와 제사를 드리는 의미로 받았는데, 그럼 아침에 또 한 마리 양을 잡아가지고 저녁까지 그 불을 지펴라. 두 번의 제사, 두 번의 양을 올려드림으로 하루 종일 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았어요. 그렇게 1년 365일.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도를 늘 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기도해서 성전을 건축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기도가 끊어졌습니다. 어느 장로님이 기도를 멈췄습니까? 어느 목사님이 기도하지 말자고 했습니까? 이제는 좀 쉬었다 가자고 누가 말했습니까? 바로 그 사람이 교회의 기도불을 끈 사람이에요. 오늘 이 자리는 전국적으로 기도가 다시 일어나는, 한번 하나님께 박수로 한번 감사 영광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저희 교회는 의정부의 작은 교회지만은 계속적으로 비전과 계속적으로 미래적 축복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기도가 꺼지지 않았어요. 어제도 밤 10시에 임직자들이 기도하고 밤 12시부터 2시까지 저와 우리 집사람이 기도하고 오늘 새벽 5시에 다시 새벽 기도 들어가고 아침 10시에서 12시까지 저는 목회자들이 중환자들 위해서 또 기도가 시작되고 특별한 것이 아니라 기도가 꺼지지 않았다. 하나님이 은혜로운 동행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전국적으로 기도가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오른손 들고 외쳐주세요. 오로지 기도, 오로지 기도, 오로지 기도, 오로지 기도, 오로지 기도. 자, 세 번 하고 마칩니다. 시작. 오로지 기도, 오로지 기도, 오로지 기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성령이 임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성령은 하나님이신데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목회는 쉬워집니다. 목회는 국가를 넘어가고 세계를 넘어가게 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결론이 무엇입니까? 이제 교회가 아니라 그 교회가 영적인 모습, 이름이 하나 더 생겼어요. 따라합니다. 교회는 기도 발전소로 다시 태어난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가 기도가 멈추지 않았다면 여러분 교회는 5,000명이 들어간다, 2만 명이 들어간다, 10,000명이 들어간다. 성전 건물을 이제는 더 이상 자랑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는 기도 발전소가 있다. 기도 발전소를 보유하고 있는 교회와 만석이 들어가는데 10,000명이 들어가는 성전인데 기도 발전소가 꺼진 교회는 다른 거예요. 남의 가게 상가를 얻어가지고 2천만 원에 40만 원 월세를 주고 100명이 들어가면 꽉 터지는 이런 상가교회인데 기도가 멈추지 않는다. 이 교회가 10년 후에 그 지역을 살릴 것이고 그 교회가 20년 후에 한국교회를 살릴 것이고 그 교회가 30년 후에 세계 선교를 이끌어갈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럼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기도 발전소를 세우는 거죠. 사도행전 12장 5절 보니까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사람을 찾아다니지 않았습니다. 높은 사람을 찾아가서 도장을 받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돈을 모으고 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입니까? 자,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감옥에 들어갔어요. 기도할 사람 빨리 오세요. 기도 들어갑니다. 베드로 살려야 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감옥에 있는 베드로가 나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이 은혜로운 동행 기도회가 무엇입니까? 총회 이름으로 성도들의 기도를 모으는 것입니다. 총회는 총회 이름으로 교회들의 기도를 모으는 것입니다. 총회는 총회 이름으로 노회들의 기도를 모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우리 교단이 얼마나 얼마나 위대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든든했으면 오늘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맡기겠어요. 국가대표 교단이 됐죠. 뭡니까? 물론 다른 교단도 다 훌륭합니다. 교회는 기도의 발전소고요. 우리 교단은 기도 발전소가 12,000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멘 안 하시는 분은 타교단에서 오늘 경청 오신 걸로 알겠습니다. 교회는 교회입니다. 작은 교회, 큰 교회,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작은 교회인데 기도한다? 이 교회가 우리 교단 살리는 겁니다. 여러분, 더 나아가서 노회는 힘이 넘치는 지역 기도발전소입니다. 노회는 교회가 수십 개씩 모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노회는 힘 있는 지역 기도발전소입니다. 160개 기도발전소가, 지역 기도발전소가 160개 이상 보유된 우리 교단. 오늘 여기 오신 노회장님 여러분, 여러분이 지역 기도발전소 소장입니다. 돌아가셔서 목사님들을 모시고 장로님들 모시고 기도의 어머니 권사님들을 뒷자리에 앉혀놓으시고 기도발전소를 시작하시면 호남이 살고 영남이 살고 의정부가 살고 남는 기도는 북한으로 흘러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총회는 국가대표급 기도발전소가 되죠. 아시아교회를 살리라고 세계교회를 살리는 국가대표 기도발전소가 오늘 테이프를 끊고 시작하는 겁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박수로 영광을.
화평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